재직 중에 계신 분들이 내 퇴직금을 운용하면서 DB형과 DC형 중에 선택하시는 거죠. DB가 뭐냐면 Defined Benefit, 확정급여형, 나중에 받을 연금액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DC형은 뭐냐면 Defined Contribution, 확정기여형, 내는 금액이 정해져 있는 거죠. DB형, 확정급여형이 좋을까요? 아니면 DC형, 확정기여형이 좋을까요? 사실 여기서 그냥 단순하게 답변해 드리면 사실상 좋습니다.
네, 자이앤트TV 홍성용입니다. 오늘은 이영주 연금박사 상담센터 대표님을 모시고 연금 얘기 또 오랜만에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연금박사 상담센터 대한민국 연금 1등 이영주입니다.
네, 이게 대표님이랑 이제 최근에 연금 얘기를 대표님께서 여기저기서 많이 알려오신 덕인지 연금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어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최근 몇 년 새 이제 사실 그 연금의 성장과 제가 봤을 때는 상장지수 펀드, 그리고 우리 ETF라고 하는 상장지수 펀드의 성장세와 조금 더 맥이 좀 맞닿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연금 투자가 ETF를 통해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최근에 좀 분위기가 좀 어떨까요?
일단 연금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익숙해졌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거. 제가 연금이 중요하다고 사실 이렇게 뭐 말을 하고 강의를 하고 책을 쓰고 이런 지가 벌써 15년이 됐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연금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 뭐 연금은 단어는 알지만 연금이 뭐가 중요해? 지금 당장 집 사야지. 뭐 주가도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있는데 연금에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 한 3, 4년 사이에 이제 본격적으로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에 들어가잖아요. 이게 발등에 불 떨어진 거예요. 당장 다음 달부터 퇴직해서 월급이 안 나오는데 그다음부터 뭐 먹고 살지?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들어왔던 연금이라는 단어가 이제 구체적으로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관심이 많아졌고요. 뭐 어쨌든 뭐 제가 열심히 노력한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 금융회사들도 다 노력한 덕택에 연금, 뭐 증권사에서도 연금 관련된 뭐 펀드들이라든가 다양한 ETF 굉장히 많이 내놓고 있고, 본격적으로 이제는 뭐 광고판에서도 뭐 연금에 대한 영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보험사에서도 연금에 대한 상품들을 좀 다양하게 내놓고 있고, 그래서 우리 뭐 구독자라든가 일반 가입자 입장에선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 넓어졌습니다. 그런 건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한 가지 제가 좀 이제 그런 면에서 약간 우려하는 건 뭐냐면, 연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는 건 좋은데 사람들이 연금을 자꾸 일반적인 우리가 투자할 때 단기 투자하는 그런 습관대로 하시려고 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연금은 장기적인 투자잖아요. 오늘 내가 뭐 당장 뭐 1년 만에 수익률이 10%, 20% 났다. 이게 의미가 없거든요. 장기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건 마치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처럼 이런 공적연금 시스템처럼 죽을 때까지 안정적인 연금을 받는 것, 이런 연금의 의미가 더 중요한데, 지금은 이제 연금에 대해서 당장 좀 수익을 많이 올리고 뭐 절세를 하고 이런 쪽에 더 집중되어 있는 것이 조금 안타깝다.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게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평생 연금을 받는 것에 대한 의미를 좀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연금 보험, 연금 펀드 다양한 상품들이 있지만 젊으신 분들은 장기적인 차원에서 뭐 ETF라든가 우량한 ETF, 또 지수형 펀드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꾸준하게 투자해서 노후 연금을 준비해가는 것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방송 보시고 계신 분 중에서 젊은 사람들은 연금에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주로 많이 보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은퇴를 앞두신 50, 60대예요. 근데 50, 60대는 연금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좀 사려 깊어야 된다. 그냥 뭐 누가 한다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그리고 뭐 이제 뭐 펀드를 해야 된다고 ETF 좋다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근데 이게 나이 30, 40대는 그렇게 장기적인 투자 포트폴리오를 할 수 있겠지만 당장 내가 연금을 받아가지고 다음 달부터 쓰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운용할 수 있는 기간이 5년, 10년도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분들은 조금 연금에 대해서 신중하게 투자를 고려하셔야 된다. 그래서 연금에 대한 분위기라든가 시장은 커져가고 있으나 내가 은퇴를 앞두고 얼마를 남았느냐에 따라서 투자에 대한 솔루션이라든가 상품에 대한 선택은 약간 좀 차별화, 달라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연금이란 용어가 정말 익숙해졌다라는 말씀이 조금 와닿는데, 이제 이 연령대별로 조금 다른 이 연금 투자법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요건 이제 이따 저희가 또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연금의 얘기가 많이 나왔음에도 아직도 이제 그 DB형과 DC형이 어떤 게 더 좋냐라는 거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최근에 이제 DB형인 회사들이 DBDC 선택하게 만드는 회사들도 늘었다고 하고, 아예 이제 DB에서 DC로 전환한 회사도 있고, 이런 회사들의 트렌드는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네, 네, 네. 일단 DBDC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들었어. 잘 몰라 사실. 굳이 또 영어로 썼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DBDC는 뭐냐면 재직자들, 퇴직하신 분들은 DBDC가 아니에요. 이분들은 그냥 퇴직금을 IRP로 받아가지고 거기서 운용하시는 건데, 재직 중에 계신 분들이 내 퇴직금을 운용하면서 DB형과 DC형 중에 선택하시는 거죠. 근데 그것도 물론 회사의 지침에 따라서 회사가 일방적으로 우리는 뭐 DC만 하겠다, 그럼 DC로 가셔야 되는 거고, 대기업 중에서 두 개 중에 선택할 수 있으면 선택할 수 있는 것이고, DB에서 DC로 갈 수 있지만 DC에서 DB로 넘어올 수는 없죠.
DB가 뭐냐면 Defined Benefit, 확정급여형, 나중에 받을 연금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 옛날에 퇴직금 제도와 똑같아요. 열심히 일만 하면 퇴직 직전 3개월 평균 월급 곱하기 근속연수 된 금액을 퇴직금으로 내가 받아서 나중에 노후에 쓰실 수 있는 거고, DC형은 뭐냐면 Defined Contribution, 확정 기여형, 내는 금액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달 올해 들어가는 금액이 정해져 있는 것이고 나중에 얼마 받을지는 운용 결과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DB형, 확정 급여형이 좋을까요? 아니면 DC형, 확정 기여형이 좋을까요? 받을 금액이 확정되어 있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가봐야 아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 여기서 그냥 단순하게 답변해 드리면 사실상 DB형이 좋습니다. DB형이. 그런데 DB형이 좋으려면 조건이 좀 있어요. DB형은 DC형 같은 경우에는 내 계좌로 이미 받아서 내가 운용을 해야 되는 것이고, DB형은 회사가 알아서 운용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DB형을 선택해 가지고 회사가 알아서 운용해 주는 건 좋은데 회사가 망해버렸어. <laughs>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퇴직금 날아가지 않습니까? DC형은 매년 매달 이미 받아버렸기 때문에 회사가 망하든 상관없어요. 내 퇴직금 통장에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데 DB형은 퇴직금이 지급 정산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회사가 망하면 내가 무슨 뭐 회사에다가 소송을 하든 이런 방식으로 받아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뭐 대기업들은 DB형으로 한다 하더라도 별도로 따로 예치해 놓지만 중소기업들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DB형이 좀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DB형의 퇴직금을 계산하는 공식이 퇴직 직전 3개월 평균 급여 곱하기 근속연수예요. 자, 그러면 요게 특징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DB형 퇴직금을 많이 받으려면 퇴직 직전 3개월 평균 급여를 높여야 돼요. 그죠? 그리고 근속을 오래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내가 이 직장에서 정말 20, 30년 꾸준하게 근속하면서 급여가 계속 오른다. 이분은 DB형이 좋아요. 근데 뭐 한 2년 있다가 아, 나 이 회사 아닌 것 같다. 좀 집어치고 딴 데 옮겨보자. <laughs> 막 이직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급여가 정해져 있긴 한데 잘 오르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사실 DB형이 큰 의미가 없겠죠. 그 다음에 뭐 임금 피크제. 일반 기업체에서 55세쯤 되면 임금 피크제거든요. 내 월급이 줄어요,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퇴직 직전 3개월 평균 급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DB형이 불리하죠. 자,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경우는 DB형이 좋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DC형은 뭐냐면 내가 운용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 만약에 내가 진짜 뭐 다른 별도로 투자에 대한 노하우가 있어서 내가 이걸 DC형으로 이미 받아가지고 이걸 내가 운용을 하면 사실 DB형으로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DC형으로 하시는 게 좋죠. 자, 그런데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디폴트 제도를 운용하고 있고, 이제 DB형과 DC형을 가지고 DC형을 많이 전환을 유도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DB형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운용하는 것이 아니고 회사가 운영하는 것이고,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엄청난 퇴직금을 운영하면서 뭐 공격적으로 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 대부분 다 그냥 안전자산.
중심으로 놓고 있다 보니까 퇴직연금의 수익률이 별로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DC로 옮겨서 연금 수익률을 더 내자. 그리고 DC로 옮겨서도 그걸 가지고 그냥 정기 예금으로만 굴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지금 현 DC형 퇴직연금 자산의 90%가 정기 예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낮잖아요. 요거를 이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운영해 보자 라고 해가지고 디폴트 제도 이런 걸 시행해서 조금 더 좀 투자 자산의 비중을 높일 수 있도록 지금 다 국가적으로 뭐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DC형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투자 자산 비중이 높아지는 것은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 좀 투자에 대한 시점이 많은 젊은 분들은 그렇게 당연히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지금 퇴직금이 가장 많이 쌓여 있고 이런 분들이 뭐냐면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내가 58세야. 내일 모레 퇴직해. 근데 이거를 갑자기 뭐 DC형이라든가 이렇게 투자 자산을 옮겨가지고 하게 되면, 뭐 기억하시겠지만 얼마 전에 우리가 8월 달에 주가가 폭락한 적이 있었잖아요. 하루에 10%가 폭락했거든요. <laughs> 네. 자, 이러면 뭐 퇴직연금에 1,000만 원 있는 친구들은 10% 폭락해봐야 100만 원 날리는 거예요. 다시 회복하면 되죠. 그런데 퇴직연금 자산에 뭐 1억, 2억씩 있으신 분들은 하루아침에 1,000만 원, 2천만 원이 날아가요. 그러면 굉장히 큰 동요가 되게 됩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DC형으로 옮기시는 것, 투자자산으로 옮기는 것은 꼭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지만 그런 부분에서 반드시 위험성은 알고 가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DB형이랑 DC형이랑 차이가 있습니다. 장점과 단점도 뚜렷하게 있고, 이제 연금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주로 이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라는 점에서 DC형으로 옮겨갈 때 언제나 장이 뭐 호황인 건 아니라는 점.
그렇죠. 사실 지금 디폴트 제도를 시행해가지고 국가가 막 옮기라고 하고 있는데 실제로 1년 해보니까 별로 많이 안 옮겼어요. 옮겨도 전부 다 안전, 초안전형으로 가고 있어. 왜 그런지 아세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퇴직연금의 가장 큰 규모를 갖고 있는, 사실 뭐 20, 30대가 퇴직연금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퇴직연금의 가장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는 50, 60대는 결국은 그분들이 보수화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젊을 때부터 꾸준하게 투자를 해왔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투자할 수 있어요. 근데 젊을 때는 모르고 방치하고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퇴직 직전에 이걸 투자자산으로 옮기려고 하니 머리가 아픈 거지 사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인 투자에 대한 어떤 그런 교육도 안 돼 있고, 근데 갑자기 주가는 또 폭락하고 변동을 하고 있대. 그러니까 이게 뭐야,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러니까 전부 안전자산으로만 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국가는 이걸 빨리 옮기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그분들의 성향을 놓고 보면 쉽지는 않을 거다.
이게 이제 뭐 증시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무서움이 더 커지는 것이니까요.
네. 그죠? 그리고 나이가 60대가 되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사람이 나이가 들면 점점 더 이제 안정을 추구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